안녕하세요. 카카오토 허프로입니다. 벤츠는 이천이십 년 연초라서 그런지 아직 전체적인 프로모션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차종별로 이렇게 한 차종씩 한 차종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보가 취합되는 즉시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는 이천십구 년도에 한국에서 현대기아 자동차 다음으로 많이 팔았습니다. 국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자그마치 작년에 칠만 오천 대가량을 팔아치웠습니다. 올해는 대략 한 팔만 대에서 팔만 오천 대가량을 목표치를 잡고 공격적인 영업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신차 소식과 신차 입항 예정표는 위 추천 영상을 보시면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또한 이 딜러사 간에 현재 막 이 싸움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불이 붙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십오 일 이후로 이 프로모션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모델이 없는 경우는 지금 현재 벤츠를 계약을 하시고 질질 십오 일까지 끌고 나가다가 십오 일 이후에도 뭐 큰 변동이 없다면 그냥 출고를 하시고 십오 일 이후에는 약간의 변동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벤츠 일월 프로모션 이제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뒤이어서 나오는 수입차 전 브랜드 프로모션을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벤츠 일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프로모션은 정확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월초라서 그렇습니다. 월초기 때문에 프로모션 다 풀지 않은 상태고 경쟁도 되지 않은 상태의 지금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이 프로모션을 확인하시려면 이 카카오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 아니면 카카오토 애플리케이션 아시죠? 앱을 다운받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항상 업데이트를 합니다. 그때 보시는 것이 좋고 구매 시점에서 다시 한번 꼭 한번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A클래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A클래스입니다. A클래스 가격 전부 다 전체적으로 개소세가 폐지됨으로써 가격은 인상이 되었습니다. A클래스 같은 경우는 현재 보시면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가 되고 차는 지금 계약하시면 한 이월이나 삼월쯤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전 계약이 되는 이 차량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차는 제가 나중에 따로 신차 영상을 제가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A클래스부터 보겠습니다. 사전 계약 중입니다. A클래스 세단입니다. 이 녀석 아주 멋진 녀석입니다. A클래스 세단하고 포매틱 쿠페 이 두 가지 모델이 나올 예정이 있습니다. 이 사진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뒷모습이 상당히 예쁘게 빠졌습니다. 다음으로는 지엘에이입니다. 벤츠 지엘에이 클래스 역시 사전 계약입니다. 해치백 모델입니다. 지엘에이 같은 경우는 이백하고 이백오십 포매틱 두 모델이 나올 예정인데 아직은 전부 가격이 미정에 있고 사전 예약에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 씨엘에이, 씨엘에이 클래스죠. 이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역시 사전 계약에 있습니다. 이백오십 포매틱 쿠페, 쉽게 말하면 쿠페란 얘기가 이 포도인데 이 쉽게 뭐 이게 같이 해서 쿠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사전 계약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벤츠 C클래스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클래스는 이천십구 년식은 아주 뭐 한두 대 색깔 막 파란색 뭐 이런 것만 남아있고, 현재 보시면 씨이백 가솔린 모델과 씨이백 아방가르드 두 개의 모델이 이제 곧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계약하시고 기다리셔야 되고, 이 차종별 구매 조건별 보면 오백오십에서 천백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인데, 이거 현재 십구 년식을 얘기하는데 아주 극소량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천백만 원 할인되는 거는요. 쿠페도 보시면 육백에서 팔백, 그리고 이 까브리올레 같은 경우는 오백에서 천이백인데 에이엠지 같은 경우 한 천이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조금씩 이 시청자분들이 약간 이제 혼동을 하시는 경우가 뭐가 있냐면 이천이십 년식 할인과 이천십구 년식 할인이 조금 많이 좀 혼동을 하시더라고요. 그 왜 그러냐면 지금 막 서로 이 십구 년, 이십 년식이 재고들이 교차하는 시점이다 보니까 저도 사실상 막 이게 혼동할 때가 많거든요. 그 부분에 좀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벤츠 E클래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십구 년식 역시 극소량이 남아 있습니다. 아주 그냥 이백이십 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이런 좀 색깔이 인기 색상이 아닌 모델들이 좀 남아 있어요. 에이엠지 모델도 극소량이 남아 있습니다. 구형 같은 경우는 육백에서 천만 원, 에이엠지 모델은 천사백에서 이천인데 거의 차량이 뭐 한두 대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프로모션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E클래스 까브리올레 역시 마찬가지로 뭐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긴 하지만 이 모델도 지금 많지 않기 때문에 구매 시점에서 그때그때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으로는 십오 일 이후에는 또 큰 폭의 그 변동이 있지 않을까, 아까 십구 년식이요. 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벤츠 E클래스 프로모션입니다. 이 모델이 상당히 많이 나가는 모델이고 제일 궁금해 하실 겁니다. 지금 현재 프로모션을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 년식 같은 경우는 이오공 아방가르드 스포츠 모델이 현재 육천사백사십입니다. 할인은 사백사십에서 오백칠십만 원인데 여기에 또 이제 플러스 오 종 세트가 있는데 이 프로모션보다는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제가 해보고요. 이오공 아방가르드 모델은 지금 추가 입항이 된 모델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파노라마 썬루프 백삼십이만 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게 이백사만 원, 실제 판매 가격은 육천칠백칠십육만 원인데 블랙하고 화이트를 카카오토에서 아주 극소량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델 원하시면 바로 견적 요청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모델 외에 이제 나머지 이삼백 아방가르드라든지 이삼백 포베틱 익스클루시브, 에이엠지 라인 이런 모델들은 현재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할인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델도 지금 연초라서 그렇지 제 생각에는 십오 일 정도 지나면 이게 풀릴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모델들이 재고가 없다고 하면은 일단은 계약을 잡아 놓으십시오. 왜냐하면 해약금 제가 백 퍼센트 다 돌려받습니다. 그리고 십오 일 이후까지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질질 끌고 나가시는 겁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지금 할인보다는 반드시 좋아집니다. 왜? 그때 딜러사 간에 막 경쟁을 하거든요. 이제 막 불이 붙는 거죠. 그때 할인율이 올라가면 그때 출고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그때 이미 불이 붙었을 때 진행을 하시려고 하면 그때 원하는 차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일단 계약을 해 놓으시고 뭐 서류 달라고 자꾸 딜러가 얘기하면 뭐 내일 주겠다, 모레 주겠다 하시면서 그러니까 십오 일 이후까지 막 끌고 나가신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또한 연말 그 할인을 그 놓치신 시청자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제가 연말을 놓치신 분을 위해서 이 영상을 하나 찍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위 추천 영상을 보시면 구매 팁을 제가 상세하게 해놨으니까 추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궁금하시면 간단합니다. 이 뭐 카톡이나 카카오토 홈페이지나 아니면 카카오토 앱을 다운받으시면 뭐 더 쉽게 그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카카오토 저희가 새해 맞이 특별 제로 플랜이라는 리스를 하는데 이 리스 이 금액 가지고 상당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소비자들은 제가 올려놓은 걸 보고 제가 이 변동이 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이 소비자분들께서 이 막 전부 막 이 혼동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잔존 가치를 전부 다 정해서 아주 정확하게 올려놨습니다. 여기 벤츠 A클래스 사십오만 원, 이삼백 아방가르드 백삼만 원, 벤츠 지엘이 백십오만 원, 지엘에스 삼백 디 백십삼만 칠천삼백 원. 여기서 이제 눈여겨볼 것은 벤츠 에스 삼오공 디 케이알 투입니다. 이 모델은 일억 삼천사백만 원입니다. 월 리스료를 보게 되면 백칠십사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이 제로 플랜이라는 게 사실상 뭐냐면 초기 비용을 단 십 원도 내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십 개월 만기 후에는 그냥 차량을 내가 인수해도 되고 반납해도 됩니다. 차량의 잔존 가치는 대략 사십에서 사십칠 퍼센트가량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거 아테온 오십구만 오천 원, 포드 익스플로러 팔십오만 원, 아우디 에이식스 팔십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왜 또 국산차는 제로 플랜을 안 하냐? 나는 남바 허자나 하자 호자 이런 남바 좀 달고 다니고 싶지 않다. 좀 사람이 보는 그런 것도 있고 해서, 그래서 제가 이 국산차도 역시 제로 플랜을 실시를 하도록 했습니다. 이 제로 플랜 아시죠? 이 번호판이 하자나 호자가 아닌 일반 번호판이 되겠습니다. 자, 케이 파이브 가솔린 모델입니다. 옆에 차량 가격 나와 있고요. 삼십팔만 구천 원. 그리고 산타페 사십칠만 이천 원, 카니발 사십팔만 원, 케이 세븐 가솔린 가격 옆에 나와 있고요. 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더 뉴 그랜저 오십만 삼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 차종 외에도 뭐 다른 차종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다 올리지 못한 것은 뭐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 차종은 따로 뭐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S클래스가 프로모션이 깜짝 놀랄 만큼 좋아졌습니다. 그 삼오공 디 모델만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에스 삼오공 디입니다. 포매틱은 제외입니다. 삼오공 디 특별 프로모션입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고 이천이십 년식을 뭐 삼천만 원씩 이렇게 할인해 줄 리가 없죠. 이천십구 년식 삼오공 디 포매틱 제외입니다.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개인 구매 시 천이백이십에서 천삼백오십, 법인 구매 시 천칠백오십에서 이천백육십. 근데 왜 이렇게 얼마에서 얼마이냐면 현금 구매냐 할부 구매냐 이 두 가지의 그 쟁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또 팁을 하나 드릴게요. 할부를요 그 이천만 원만 쓰세요. 이천만 원 쓰시고 다음 달에 그냥 일시납으로 갚아버리세요. 그러시면 얼마가 이득이냐면 한 이삼백 정도가 더 이득입니다. 대신에 다음 달에 갚을 때 중도 상환 수수료 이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천에 이 퍼센트 하면 뭐 사십만 원가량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벤츠를 타고 있어요. 벤츠를 타면서 벤츠 에스 삼오공 디 이 모델을 구입을 하게 되면 trade-in이라는 걸 적용받아서 천만 원을 추가로 할인을 더 받게 됩니다. 단 여기서 이천십사 년 일월 이상 되는 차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또 플러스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재구매 백만 원. 그래서 만약에 법인이 에스 삼오공 디 차량을 구입하게 되면서 뭐 trade-in까지 받게 된다면 최대 할인은 삼천이백육십만 원 최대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또 이 카카오토에서 칠 종 세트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칠 종 세트만 해도 사실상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일억이 넘는 에스 삼오공 디 모델을 일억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벤츠 S클래스 이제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매틱은 사실상 좀 할인이 조금 떨어집니다. trade-in도 천만 원이 안 되고요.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이 삼오, 에스 삼오공 long body, 에스 사오공 long body, 오육공, 오육공이 이렇게 long body가 모델이 이천이십 년식이 지금 계약을 받고 있는데, 이천이십 년식은 아직 초반이라 뭐 뾰족한 뭐 프로모션이 지금 현재 뭐 뾰족하게 나온 건 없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시크릿 할인으로 가도록 하고 플러스 칠 종 세트로 가고, 이천십구 년식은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천에서 한 천오백 정도 할인이 진행이 됩니다. 이 십오 일 이후에 뭐 조금 더 진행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제가 나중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 영상을 만들어서요. 쿠페 같은 경우는 뭐 오백에서 한 이천까지 되는데 모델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것도 좀 프로모션이 무의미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S 이제 에이엠지 모델, 에이엠지 모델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 년식이라 시크릿입니다. 에이엠지 모델은 trade-in이 천만 원 가능합니다. 이 마이바흐 모델 지금 보이시죠? 마이바흐도 역시 십구 년식은 뭐 삼천이 넘는 이런 할인도 진행을 하고 있고, 이십 년식은 제가 시크릿 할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까브리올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S클래스는 법인 플랫이라는 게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S를 한 대 사고 다른 차종을 사서 이걸 동시에 출고하게 된다면 두 차종 모두 십 퍼센트씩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벤츠 씨엘에스, 씨엘에스 보겠습니다. 씨엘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식 모델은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냥 뭐 극소량 정도 있습니다. 극소량. 차량별 구매 조건별 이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삼백오십에서 이 천사십만 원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삼백 디 같은 경우가 현재, 어, 프로모션이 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다음으로는 좀 눈여겨볼 차량입니다. 바로 벤츠 지엘씨 그 페이스리프트 모델입니다. 이 벤츠 지엘씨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이제 터치 스크린이 됩니다. 터치 스크린이 되면서 엠비유엑스 버전 터치 스크린이라고 해서 뭐 쉽게 미러링과 이제 터치도 되고 한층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모델인데, 앞으로 나올 신차들은 이 엠비유엑스 버전이 전부 다 장착이 돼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아직은 가격이 미정된 가격도 있고, 지엘씨 보면 쿠페가 먼저 나오기 시작합니다. 쿠페 칠천삼백오십, 가격은 보시면 쭉 나와 있고요. 현재 계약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좀 빨리 받으시려면 뭐 생각하지 말고 바로 견적 요청을 하시면 이 제가 빠른 로켓 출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시크릿 할인 플러스 육 종 세트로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시겠지만 저 허프로 대한민국 프로모션 일 등입니다. 정말 일 등입니다. 이건 아시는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제가 이 분야에서는 저를 당해낼 자가 아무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는 벤츠 에이엠지 지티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티, 이 포도어입니다. 이 포도어 역시 차종별 구매 조건별 사백에서 팔백인데 사실 좀 이 특히나 이 지티 모델은 좀 프로모션이 무의미하다고 볼까요? 어떤 분들은 돈을 가지고 와서 돈을 좀 프리미엄을 줄 테니 좀 빨리 뽑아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도 프로모션 보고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투도어 보도록 할게요. 투도어 육백에서 팔백입니다. G클래스 프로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G클래스 역시 오백에서 팔백오십 플러스 칠 종 세트입니다. 프로모션 역시 G클래스 좀 무의미합니다. 이 차 정도 이 푸-, 돈을 얹어서 가져와서 좀 빨리 뽑아달라 그러고 이 팡 자체가 그러니까 많이 되지 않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벤츠 에스엘씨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픈카지 오픈카 구매 조건별 칠백에서 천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 일월 프로모션을 알려드렸는데 이 프로모션은 정말 무의미합니다. 한 십오 일 지나야 본격적인 프로모션이 이제 나올 것 같거든요. 본격적인 프로모션이 나온다면 제가 뭐 앞전에 그 에스 삼오공 특별 영상을 찍었듯이 이 특별하게 제가 영상을 찍어가지고 제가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뭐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뭐 포드, 랜드로버 줄줄줄 지금 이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을 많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